찬양 여러분들 고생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었던 본문 얘기는 잃은 양의 비유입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분이 양 100마리를 키우고 있었는데 그런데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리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때 이 사람은 99마리를 들에 두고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섰다라는 것이죠. 찾고 찾다가 어렵게 찾아서 그 어린 양을, 잃었던 양을 어깨에 메고 집으로 돌아와서 너무 기뻐서 잔치를 벌리게 되어지는데 모든 이웃들을 불러가지고 내가 찾고 찾아서 뭘 찾았다고요? 잃은 양을 찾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잔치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이 얘기를 하게 되어질 때 이런 얘기를 좀 해요. 목자 곁에 있는 99마리의 양보다 71마리의 양이 더 가치가 있고 너무 귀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조금 너무 많이 지나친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성급하게 산 것 같습니다. 둘째는 목자가 그 양을 찾은 뒤 그 양을 어깨에 메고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잔치를 벌였다는데 양 한 마리 찾았다고 해서 양 수마리를 어떻게 해가지고 잔치를 벌였다. 수마리의 값으로 잔치를 벌였다. 좀 이상하지 않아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우리는 성경 읽기 무조건 읽고 그냥 지나가 버리지 뭐 이해되고 안 되고 그냥 무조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이해가 안 된다고 한번 조금 더 깊이 조금 더 관찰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잃은 양 한 마리의 가치를 돈으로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귀하게 여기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흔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좀 많이 좀 지나치게 좀 너무 성급하게 많이 좀 가게 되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다 보면 주님께서 이 15장의 잃은 양의 비유에 대한 설명, 잃은 양의 비유 핵심이 무엇인지 좀 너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우리의 그 초점을 정확하게 좀 맞아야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 잃은 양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좀 살펴봐야 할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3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4절에 스크린을 보시든지 여러분 성경을 보시든지요. 4절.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 양 100마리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 그렇다고 대답할 수 있어야 비유가 성립이 되어지는 겁니다. 듣는 사람들이 이 점을 수긍하지 않냐면 이 비유는 성립되지가 않습니다. 다 공감하는 내용을 기초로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비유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다 비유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문제는 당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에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겁니다. 지금 우리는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들어 보이는 것도 누가가 당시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어서 자세한 기술을 생략한 것으로 보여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한번, 이 말씀의 핵심적인 사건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면서요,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의 메시지를 찾기 위해서 먼저 주님께서 이 비유에 말씀하게 되어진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오늘 본문 말씀 1절부터 2절, 1절, 2절 한번 여러분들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혼자 막 이렇게 읽으니까 성경 잘 읽는 것도 아닌데 성우처럼 읽는 것도 아닌데 급하게 읽는데 여러분들 듣고 있다 보니까 더 그냥 이렇게 너무 잘 읽으면 이게 이렇게 익숙해져서 잘 안, 귀 안 기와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잠깐 보세요.
나아오니.
누가요?
세리와 죄인들.
세리와 죄인들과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 들으러 가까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유를 말씀하기 전에 핵심을 무엇이 알아야 되는데요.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셋, 넷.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지금 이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신 얘기는 뭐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왜 수군거려요?
세리와 죄인들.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 들을 때 가까이 오고 밥을 같이 먹는다고 하기 때문에 수군수군거리는 거예요. 지금 당신 왜 나를 왜 수군수군거리냐 라고 그러면 이 문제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요. 근데 이 말씀 보면 수군거리 이르되 라고 하는 이 말은요, 그럴 때마다 계속 비방해 왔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요, 수군거리 이르되 미완료, 시제상 미완료의 얘기로서요, 예수님께 세리와 죄인들이 가까이 나오는 때마다 햇말도 하고 햇말도 하고 지금까지 자주 있었던 일이, 이 얘기는 오늘 여기 누가복음 15장에 처음 있는 얘기가 아니라 그 앞에도 있었고 자꾸 그랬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이 얘기 수군거렸다라는 얘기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럴 때마다 계속 비방해 왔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을 예수님께서 모르셨겠습니까? 계속 계속 수군거렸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몰랐겠어요? 아셨겠지요. 아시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죄인을 영접하고라는 표현인데, 단순히 예수님께서 단순히 예수님은 식사 정도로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인으로서 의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세리와 죄인들을 초청해서 맞아들이고 식사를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심각하게 이 문제를 가지고 나서게 되어질 겁니다. 수군거리 이래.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시는지, 그래서 심각하게 나서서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이걸 갖고 큰 문제 갖고 나서니까 예수님께서 이 얘기를 설명하기 위해서 보다도 왜 그렇게 설명할 필요를 느꼈기에 3절 말씀 이하에 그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가르쳐 줄 필요가 우리 주님께서 계셨기에 이 비유를 들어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인가? 누가복음에 나타난 주님의 눈에 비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누가복음 5장 30절의 말씀에 의하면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누구를 비방했다고요?
제자들.
그 예수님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냐. 비방했다라는 것은 내용은 뭐죠? 예수님이 먹고 죄인과 함께 마시는 것 때문에 비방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죄인들이라고 하는 세리와 죄인들은 결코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저들은 상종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적극적으로 하게 되어지니까 수군거리다 못해 비방까지 합니다. 죄요. 그들은 죄인과 세리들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죄에 오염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고, 세리와 죄인들은 자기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저 세리와 죄인들이라는 것은 상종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실제로 세리와 죄인들은 어떻게 하다가 한 번 실수로 그런 처지에 빠진 사람들도 많이 있었으며, 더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은 아버지가 세리였기 때문에 죄인 취급을 당하거나 자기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구조적으로 연루된 사람들도 참 많았습니다. 이런 개별적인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일방적으로 죄인이라고 싸잡아서 멸시하고 소외시키는 사회적 불이익을 당하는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 보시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눈에 병이 들었구나. 사람을 사람을 보지 못하고 이웃을 이웃으로 보지 못하고 눈을 멀었구나 라고 하는 이 얘기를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로서 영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이끌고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할 그 사람들이 시야가 있다 잃어버리니까 분별을 하지 못하게 되어지는데, 주님께서는 이 얘기를 향하여서 세리와 죄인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셨던 잃은 양의 비유이다라는 것입니다. 잃은 양의 비유를 우리 전체적으로 알고 있는 얘기죠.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잃고 한 마리 찾다가 찾아서 기뻐서 잔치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 얘기 지금 한 거예요. 부버라고 하는 마틴 부버라고 하는 나와 너의 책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와 그것의 관계, 나와 너의 관계, 이 두 가지로 분류하게 되어지는데, 부버는 사람들에 대하는 태도는요, 도구적인 존재, 수단적인 존재, 사물적인 존재로서 나와 그것으로 보고요. 그리고 사람을 인격적인 존재로 나와 너의 관계로 표현했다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어느 지역에는요, 전쟁이 일어나가지고요, 천재지변으로 많이 죽고 전쟁이 일어나 많이 죽는데, 사람이 죽는 것을 보는 일이 너무 일상화되어져 가지고 이제 100명 단위로 죽었다, 이건 뉴스거리도 안 됩니다. 적어도 1000명 정도 죽어야 사람들이 입에 내리고 오르락 내리고 뉴스가 되어집니다. 사고로 한두 명 다치거나 죽으면 가까운 가족이나 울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뛰어다니지 주변 사람들은 거들떠 보질 않습니다. 귀찮고 짜증스러운 일일 뿐이라는 것이죠. 바로 이 얘기 뭐냐면 마틴 부버가 말하는 것은 사람을 사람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그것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가운데요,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아니하고 그것으로 사물적인 도구, 또 수단적인 도구, 사물적인 도구로 도구적 존재로 우리가 혹시 보고는 있지 아니하는지요. 우리가 예수 오래 믿으면 이런 타성에 젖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는요, 사람이 다수로 파악이 되어져서 너나 할 것 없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모두 다 이름 대신 번호로 불리기도 하고요. 은행 가서도 번호표도 붙고 인터넷에서 이렇게 주민등록 번호를 요구하고, 학교에 가도 학번이 있고 군에 가도 군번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인격적인 가치 소중한 영혼으로 존중하지 못하는 그런 풍조가 만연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우리 모두가 같이 나와 그것의 관계로 형성되어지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비유로 말씀하시고자 하신 것이 뭐냐면 하나의 소중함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물음이 생깁니다. 왜 99마리, 99, 그걸 한 마리냐? 그냥 한 마리 양을 잃어버렸다고 말씀하시면 될 텐데 왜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잃어버렸다고 비유 상황을 설정하셨는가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세상 경제 논리를 볼 때 99마리는 한 마리보다 더 가치가 훨씬 더 커요. 왜? 99마리니까.
그것은 사람들 누구나 잘 알고 인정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논리로 보게 되어지면 생명의 수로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이 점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생명의 가치는 물질의 가치로 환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그 어느 곳에서도 단 한 번 주님께서 몇 명의 생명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저 나를 위해 생명을 버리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모습에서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형성이 되어지고 주님과 나와의 생명적인 관계가 아름답게 이어져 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을 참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 영혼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 말씀하시기 위해서 99마리 한 마리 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 생명을 살리려고 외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주님의 눈을 가지, 주님의 마음, 주님의 눈을 가지면서 한번 주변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눈을 가지시고 우리의 주변을 살피면서 나와 너의 그것의 관계가 아닌 한 영혼을 사랑하는 주님의 마음으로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저도 예수 믿어야 될 텐데, 자 보세요. 제가 말씀을 자꾸 어렵게 설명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노력하는데도 혹시 어렵게 들릴까 봐 심히 염려가 돼요. 우리에게는 생명이 가장 소중합니다. 내게서 가장 귀한 생명, 당신에게도 있는 귀한 생명이 소중하기에 당신의 영혼이 먼저 구원을 받아야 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자신이 구원을 받아야 되며 우리의 가족이 구원에 이르게 되어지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시고, 예수님은 한 생명을 위하여 이 세상에 하나밖에 한 명밖에 없다고 하실지라도, 나 한 사람밖에 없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나를 살리기 위해서 죽으셔야 할 것이, 죽으시기 원하셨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죽으셨을 것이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무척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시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의 주변을 바라보며 우리의 가족을 바라보며 기도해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많은 사회의 시대의 모습이 세상 풍조가 그렇다 할더라도 오늘 우리들은 주님의 시야로 우리 영혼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보면 이런 양을 찾기 위해서 목자가 애를 씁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자, 그 4절 말씀 보면 그 중에 너희 중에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라고 했는데, 하나를 잃으면 100마리 중에 한 마리는 잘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한 영혼을 기억하시는 것은 우리 한 영혼 한 영혼 문제를 다 알고 계시고 세심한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고 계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의 말씀 보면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라는 겁니다. 찾아내기까지 자꾸 찾아내는 거예요. 찾을 때까지 쉬지 않고 찾고 또 찾는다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셔서 그렇습니다. 아이를 잃어버린 엄마는 그 아이를 찾는 일에 최선을 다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급한 일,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다 중단하고, 찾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고 찾다가 배가 고파도 결코 중단하지 아니하고, 찾다가 자기가 죽는 일이 아니더라도 결코 물러서지 아니하고 그 아이를 찾는 것은 그 아이에 대한 뭘까요? 사랑 때문이에요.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 영혼을 사랑하신다는 마음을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주님의 심정으로 한 영혼을 바라보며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하여 예수의 사랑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 하나님을 향해 울부짖고 있는 영혼, 허물과 죄 때문에 가슴치고 있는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은 더 마음을 쓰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왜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자, 5절 말씀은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라고 했고, 6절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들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라고 했습니다. 잃은 양을 찾았으면 이놈 괘씸한 놈 야단쳐야 할 법인데 야단치기는커녕 어깨에 메고 돌아와서 참으로 집에 데리고 와가지고 잔치를 벌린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그럴까요? 하나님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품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가족을 보며 우리의 식구들을 바라보며 그가 구원에 이르기에 힘쓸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절 말씀 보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잃은 양 하나를 찾은 것, 곧 죄인 하나가 회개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처럼 잃어버린 양, 세리와 죄인들, 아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데 참으로 잔치를 벌리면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심정으로, 주님의 시야로 우리의 주변을 바라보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정말로 권하고 또 권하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들 수 있는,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지게 하여 주셔서 말씀에 바로 쓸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잃어버린 한 영혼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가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